어링 헤어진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레즈커플 초대해줘 그러는데 헤어지지 않았어요. <laughs> 우리는 구 년 동안 한, 하루도 헤어진 적은 없어요. 그러니까 제가 예, 한 번도 헤어진 적 없어요.
진짜?
그러니까 제가 방송을 이렇게 하다가 한참 또 많이 보고 그럴 때 채널을 캐삭방을 한번 했어요.
오, 대박. 캐삭방을?
예, 그러니까 채널을 지, 다 지워버리는 행위를 제가 약간 옛날에는 좀 그 감정이 좀 힘들 때 리셋 증후군이 있어가지고 저 옛날부터 좀 힘들면 번호 다 지우기, 사진 다 지우기 막 이런 거 있거든요.
어, 어,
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니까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 다 지우기 이런 게 좀 도지더라고요.
어,
그걸 몇 번 하고 나니까 제가 그걸 지우면 사람들이 헤어졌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얘가 헤어져서 영상을 지웠구나.
아, 맞지, 맞지, 맞지.
그러니까 난 말을 안 했는데, 근데 또 웃긴 건 다음날에 또 나타나서 라이브는 또 했어요.
어,
왜냐면은 이게 참 신기한 게 다 지워도 라이브는 해야 될 것 같아.
음.
라, 이게, 이게 직업병인 거예요. 그러니까 뭐냐면 오늘 영상 다 지우고 진짜 내가 너무 힘든데도 우선 야, 정해진 시간 라이브는 켜야지. 그래서 한 번은 나 이제 라이브 정해진 시간에 안 킬 거예요 하는데도 아홉 시만 되면 켜야겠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한 번은 못 쉬었는데
아니, 그, 비공개가 아니라 다 지운 거예요?
지웠어요. 비공개가 아니라 지웠어요.
진짜요?
심지어 지우, 지우는데 어부가 이거 후회할 거야 지우지 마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어부한테 어부야 파일 따로 보관했지? 이랬더니 어부가 당연하지 이러길래 파일 지워 이랬어요.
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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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그랬더니 갑자기 어부가 후회한다고 지우지 말고 내가 갖고 있겠다고 나중에 또 올리고 싶은 순간이 온다고 그, 그때도 한 삼 년 사 년 치니까 지우지 말라고 하는데 제가 지워.
어, 어, 어.
나 지금 이거 있으면 나 미치고 나 괴로워. 지워줘 하니까 진짜 지우더라고요. 그래서 사람들이 헤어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진짜 어부랑 지금 구 년 차 만나고 있거든요. 아직 구 년이 안 되고 칠월달에 구 년이 되는데 정말 신기한 게 단 하루도 헤어진 적이 없어요. 단 하루, 그게 저는 좀 신기해요.
대단하다.
원래 사귀다 보면 오래 사귀면 헤어졌다 만났다 막 찢어졌다 그게 반복이잖아요. 근데 한 번도 헤어진 적이 없어.
그쵸?
근데 사람들은 아직도 그때 그 삭제된 것 때문에 그때 헤어졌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
어.
그리고 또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는 거야. 어링 헤어졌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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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는 헤어졌다고 한 적도 없는데 그럼 누가 어 헤어졌어? 아니라던데 이러면은 어 어제 헤어졌다고 내가 들었는데 내가 봤는데 어제 방송에서 그 얘기 들-, 이렇게 얘기를 해요.
맞아. 밑에서 댓글 달려.
어.
어쩐지 어부 눈빛이 이게, 이게, 이게 사랑이 사라졌어.
어 맞아. 어, 아니, 나도 봤어, 나도 봤어, 막 그래요.
<laughs>
근데 그거 보고 있으면, 참, 얘네들은 좀 이상하다.
이게 에이아이가 이거구나. 이게 챗 지피티요, 지들이.
어, 어, 음, 음.
아주 그냥 소설을, 챗 지피티야, 어링 어부 헤어진 걸로 소설 하나 써줘. 한 것처럼 그냥 쩌쩌쩌쩌 나와.
그러니까.
음.
몰래 외장하드에 꽁쳐놓지 이런데, 제가 그래서 나중에 어부한테 그랬어요. 어부야, 그냥 나중에 빼, 몰래 빼놓지 이랬는데, 어부 그 얘기 하더라고요. 그게 있으면 불행하다는데, 너무 힘, 힘들다는데, 그걸 어떻게 몰래 빼놓냐고.
음. 음.
그걸 지웠다고. 근데 내가 좀 그랬죠. 음.
어휴, 전 절대 안 좋아요.
그래서 그때, 그리고 나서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. 갑자기 시청자 수도 십분의 일로 팍 쪼그라들고.
그거, 그거 와이프 지워버리면, 뭐야, 알고리즘에서 그냥 탈퇴해버려, 그 저기, 뛰쳐나간 거예요.
에. 오, 맞아요. 그래서 너무 후회를 했어요. 제가 미쳤다, 내가, 내가, 내가 그런 짓을 하다니 이랬죠.
후회하지. 안 되지, 그거. 음,
음. 그 뒤로는 그게 사라졌어요. 근데 예, 완전, 예, 한번 사람 데워봐야 돼.
맞아요. 한번 대화봐야 돼.
한번 딱 지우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뭐든 저장하는 습관이 생겨가지고.
<laughs> 역시 금융치료가 답이다.
예, 예, 맞아요. 진짜 힘들었지.
음, 역시.